오늘 다뤄볼 주제는 러셀의 역설입니다. 수학을 배워보았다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집합. 하지만 집합이란 무엇일까요? 어떤 대상을 모아두기만 하면 될까요? 모을 수만 있다면 과연 집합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수많은 수학과 학생을 괴롭히는 집합론의 시작, 러셀의 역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하루는 어떤 마을의 이발사가 다음과 같은 공약을 세웁니다. 앞으로 저는 스스로 면도를 하지 않는 마을 사람만을 위해서 면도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깊은 생각에 잠깁니다. 이 이발사는 자신의 수염을 직접 면도를 해야 할까요? 아니면 다른 이에게 맡겨야 할까요? 직접 면도를 한다면 자신의 공약을 어기게 됩니다. 하지만 다른 이에게 맡긴다면 스스로 면도를 하지 않기에 스스로 면도를 하게 되겠죠. 이러한 상황이 수학에서도 발생하게 됩니다. 자기 자신을 원소로 갖지 않은 집합을 전부 모은 무언가를 A라고 해봅시다. 이 A는 집합일까요? 먼저 A가 집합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렇다면 A는 A를 포함하거나 포함하지 않거나 둘 중 하나를 만족을 하는 게 좋겠죠. 만일 A가 A를 포함한다면 A는 A를 포함하지 않는다 라는 성질을 만족한다는 뜻이므로 A는 A를 포함하지 않게 됩니다. 반면에 A가 A를 포함하지 않는다면 A는 A를 포함하지 않는다 라는 성질을 만족하므로 A는 A를 포함해야 합니다. 즉 역설이 발생하는 거죠. 따라서 이러한 A를 집합이라고 부르는 것은 그리 적절해 보이지 않습니다. 이를 러셀의 역설이라고 부릅니다. 러셀의 역설을 이용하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얻게 됩니다. 모든 집합을 모아둔 무언가를 U라고 불러봅시다. 이러한 U는 집합이 아니다. A라고 하는 것은 U의 대상 중 일부를 모아둔 무언가죠. 이때 한 가지 사실을 좀 받아들여야 할 것 같아요. 집합의 일부를 모은 것은 다시 집합이 된다. 즉 부분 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한다 라는 것을 받아들인다면 U가 집합이라면 A는 U의 부분 집합이고 따라서 A는 집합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앞에서 살펴봤듯이 A는 집합이 아니죠. 따라서 U가 집합이 될 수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집합을 전부 모아도 집합이 아니게 됩니다. 러셀의 역설은 집합을 간단히 정의할 수는 없다라는 교훈을 줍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몇 가지 방식으로 집합론을 만들어가는데 대표적인 방식이 지에프씨입니다. 지에프씨란 앞에 지에프는 체르멜로와 프랑켈, 즉 사람 이름이고요. C는 Axiom of Choice, 선택 공리라고 하는 어떤 공리입니다. 총 아홉 가지의 공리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지에프씨를 통해서 자연수도 만들 수 있고 그로 기반으로 유리수, 실수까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간단하지만 결코 가볍지 않았던 러셀의 역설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